임부복 쉬인깡 2탄! 이제 25주라 살도 찌고 배도 진짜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쉬인 두 번째 쇼핑을 들고 왔습니다. 요즘 도트에 빠져서 이런 나시 하나 사줬는데요. 이것도 임부복으로 나온 건 아니어서 출산 후에도 입을 수 있고 임부복으로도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같이 입은 바지도 쉬인에서 샀어요. 갖고 있는 옷들이 위에는 맞는데 바지는 진짜 안 맞아서 바지 하나 사줬고요. 여기 보시면 사이즈별로 조절도 가능합니다.
후기 보니까 사이즈가 좀 커 보여도 그냥 샀더니 너무 편해서 요즘 교복처럼 잘 입고 있어요.
다음도 하의 하나 사줬습니다. 이건 치마처럼 생긴 바지고요. 이런 박스티에 같이 입으려고 사줬어요. 고무줄 너무 편하게 잘 늘어나고 배까지 올라와서 크롭티랑도 같이 입을 수 있어요. 편하게 슉 입기 좋은 하의예요. 다음은 한국인 후기가 좋은 멜빵 치마 하나 사줬는데요. 이것도 끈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출산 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끈 풀면은 넉넉하게 입기도 괜찮고 바스락거리는 소재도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드는 템 중 하나예요. 원피스는 진짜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.
샤랄라한 스타일을 좀 담았는데요. 품 넉넉해서 아주 마음에 들고 반팔 위에도 부담 없이 입고
단독으로 입어도 부유방 같은 걸 가려줘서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이렇게 입으려고 했었는데 바지가 너무 커서 망했고요. 평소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큰 걸로 샀는데 하나 적은 거 사도 너무 클 것 같아서 이건 반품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색은 딱 마음에 드는데 말이죠. 티셔츠는 소매 포인트도 있고 쫀쫀하기도 해서 이너로 잘 입을 것 같아요. 다시 교복 바지로 갈아입어줬는데요. 이렇게 입고 다녀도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샤랄라한 원피스도 하나 담아줬어요. 이거는 완전 나들이 갈 때 딱 나 임산부야 하는 옷 같은데요. 요 검은색 타이핑 같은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소재도 괜찮고 출산하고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너도 이렇게 있어서 안심이고요.
여러분도 쉬인에서 득템하세요.